자, 우리가 이러한 소규모 집회, 이런 집회에 몇 명이 나오든 이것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집회에서 말하는 이러한 메시지들은 그 누군가의 귀에는 들어가고 그 누군가는 그것을 듣고 서로 얘기를 할 것이며 그것의 결과가 바로 이 한강 노벨상에 대한 이슈가 사그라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세력이 약하고 힘이 없다고 느끼실지라도 우리 국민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함께 싸웁시다. 자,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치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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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예, 강렬한 연설, 속 시원한 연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